안녕하세요 여러분, 엔긴입니다. 오늘은 카페 꿀팁 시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넉박스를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릴 꿀팁은 우리 카페 넉박스를 고르는 꿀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넉박스의 종류가 요즘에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시는 테이블형 넉박스도 있고요. 그리고 매립해서 사용하시는 매립형 넉박스, 그라인더를 올려서 쓰실 수 있는 서랍형 넉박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워놓고 쓰는 스탠딩 넉박스, 가장 크게 그렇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요. 넉박스를 고르실 때에는 공간에 맞춰서 선택하시는 걸 굉장히 전 중요하다라고 말씀 많이 드립니다. 첫 번째로 매장의 공간이 굉장히 적은데 하부에 수납 공간이 충분해서 넉박스 같은 경우에 빌트인으로 좀 깔끔하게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타공 넉박스를 좀 추천을 드리는데요. 타공 넉박스의 장점은 일단은 공간 활용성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부에 최소 사백 공간의 수납 공간만 있다면 휴지통을 넣어서 매립형으로 사용하시게 되면 굉장히 그라인더와 밀도 있게 설치가 가능하고 사용 시에도 바로 밑에 휴지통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단점 같은 경우에는 매립형 넉박스는 만약에 바를 변경하시거나 할 때 이 매립형 넉박스의 위치가 변경된다라고 하면 상판을 메꾸는 문제가 발생하실 수 있는 단점과, 그리고 포터필터로 해서 넉박스를 이렇게 버리는 작업에서 상판 소재에 따라서 소음이 크게 발생할 수 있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내가 타공 넉박스가 맞을지 아닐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서랍형 넉박스예요. 이 서랍형 넉박스의 가장 큰 장점은 별도의 타공이 없이 그라인더를 올려놓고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매장 평수가 작아서 공간이 굉장히 좁게 들어가는 매장의 경우에도 이 서랍형 넉박스를 사용하시게 되면 공간 효율성에 아주 큰 장점이 있는 부분이 이 서랍형 넉박스의 장점인데요. 근데 이 서랍형 넉박스의 또 단점은 넉박스의 기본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이 높이 때문에 그라인더가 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커피 머신과 설치했을 때 조금 그라인더가 동떨어져 보이는 느낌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라인더의 크기, 모델에 따라서 이 넉박스 위에 올라가지 않거나 모터의 진동음이 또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모델에 따라서 설치 환경에 따라서 서랍형 넉박스는 고민을 해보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탠드 넉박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탠드 넉박스가 가장 많이 나가는 형태인 것 같아요. 파이수가 작아서 컴팩트한 공간 혹은 좀 뾰족한 공간이나 넉박스를 노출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때에는 스탠드 넉박스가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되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좀 코너 자리에서 그라인더나 머신을 설치하셨을 때 어, 센터에서 설치할 때는 이 스탠드 넉박스가 아주 가성비가 좋습니다. 어, 이 높이를 원하시면 톱으로 커팅을 해서 높낮이도 조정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핏감 있게 사용하실 수도 있는 장점이 있고요. 다른 넉박스에 비해서 넉박스를 사용할 때 소음이 좀 적은 또 장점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스탠드 넉박스가 저희는 가장 인기가 좋았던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스탠드 넉박스의 단점은 전용 비닐봉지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어, 넉박스가 아무래도 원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수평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띠뚱띠뚱거리거나 넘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바닥이 수평이 고르지 않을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을 드리지 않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일반형 넉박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몸체와 이렇게 바트가 분리된 타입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타입이고 넉박스에서 가장 시초인 제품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 제품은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일단 첫 번째 장점 같은 경우에는 어느 공간에서든 편안하게 올려놓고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세팅을 하고자 한다면 좀 놓기에 가장 무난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제품의 규격 크기감도 있고 높이감도 있다 보니까 별도의 공간이 많이 차지를 하는 또 단점도 있어요. 그래서 이 넉박스의 공간이 바에서 굉장히 또 적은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좁은 공간에서는 이러한 넉박스가 크기감이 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장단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각각의 제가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러한 장단점을 두고 고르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보시면 넉박스의 이 봉을 교환할 수 있는 리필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소모성이다 보니까 너무 저렴한 제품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부품을 구매할 수 없거나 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넉박스를 구매하신다면 이 넉박스의 봉을 교체로 구매가 가능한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넉박스 네 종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쭉 드려봤는데요. 넉박스를 보시게 되면 어, 이게 뭐 중요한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한번 결정하면 사실 넉박스는 타입을 변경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공간에 맞춰서 내게 꼭 필요한 넉박스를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중에 한 가지를 좀 추천드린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바앤키친의 티 파이브 넉박스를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요. 일단은 교체형 카트리지도 별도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래 사용해도 생각보다 고장이 좀 적은 장점이 있고, 프레임이 두껍고 밑에 고무 패드가 있어서 소음도 적은 편이라서 오래 사용하시기 굉장히 좀 튼튼하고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매립형 넉박스를 쓰신다면 바앤키친 제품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저랑 같이 이 넉박스 타입을 좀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에 문의 남겨주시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엔긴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